안녕하세요. 지식을 공유하고 키워나가는 지식 나눔터 김박사입니다. 자, 이번 차시부터 네 꼭지에 걸쳐서 파이썬과 ChatGPT로 하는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프로그래밍의 대표적인 언어로 많이 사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C 언어라든지 비주얼 베이직과 같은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한 20년 전에 그 프로그래밍을 한 것 같은데 일반인이 이런 프로그래밍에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파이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베이직과 같은 인터프리터 언어에 해당되는 프로그램으로서, 자, 인터프리터는 한 줄씩 코드를 읽어갖고 시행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인터프리터 언어입니다. 그래서 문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복잡하기도 하고 짧은 시간 안에 익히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인공지능이 많이 발달함으로써 이러한 ChatGPT 같은 걸로 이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코드에 대해서 모르시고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모르시더라도 이 파이썬으로 어떻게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은지를 ChatGPT에게 제대로 전달해주면 그것을 가지고 이제 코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드리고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물론 이 네 개의 시간으로 뭐 복잡하게 막 할 수는 없지만 그냥 가장 기초적인 부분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파이썬을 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겠죠. 이 파이썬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바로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파이썬과 그것을 코딩하는 프로그램인 VS Code를 어떻게 설치하는지 한번 이번 차시에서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해야 될 게 파이썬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VS Cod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Visual Studio Code라고 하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코딩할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를 설치하고 이 VS Code에다가 가장 기본적으로 파이썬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러한 설정 방법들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코딩을 조금 더 깊이 하려면 이렇게 VS Code에서 설치해서 실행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명령 프롬프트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예전에 그 윈도우 말고 도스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자, 윈도우에서는 명령어 중에 cmd라고 하는 명령을 이용하면 도스와 같은 명령 프롬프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파이썬으로 프로그램하고 코딩 또는 실행을 할 때는 이 VS Code로 만들고 이 CMD로 실행하는 것이 합리적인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서 어떻게 설치하고 그리고 설정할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파이썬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파이썬을 설치해야 합니다. 자, 윈도우 같은 경우 이런 뭐 구글이라든지 네이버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서 파이썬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python.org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클릭을 해서 여러분들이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다운로드에 가장 최신 버전의 파이썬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여러분들이 특이하게 사용하는 것이 없다라고 하면 이 최신 버전을 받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엑셀 파일 중에 XLS라고 하는 옛날 버전 파일을 가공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옛날 버전 엑셀 같은 경우는 요 3.14 버전에서 어떤 지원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낮은 버전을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XLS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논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찾는 LISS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LISS에서 서지 정보라고 하는 것을 받아오면 구형 버전으로 그렇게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활용을 해야 돼서 저는 옛날 버전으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형 버전이 아니라 옛날 버전으로 받고 싶으시면 이 하단에 쭉 내려가 보시면은 여기 다운로드라고 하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운영 체제에 해당하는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윈도우로 설치할 거기 때문에 윈도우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릴리즈 버전들이 나타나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에 뭐 3.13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3.11 버전으로 저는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내려보시면은 3.11.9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서 윈도우의 어떤 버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사용하는 윈도우는 64비트 윈도우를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Windows Installer 64비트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이 화면이 이 맥북에 있는 Parallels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구동되는 겁니다. 그래서 Parallels 윈도우는 바로 이 ARM64라고 하는 이 버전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냥 윈도우를 쓰시면 이 Windows Installer 64비트, 저처럼 맥북에 어떤 윈도우에 설치하려면 이 ARM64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맥북을 사용하시는 분은 이 윈도우 버전이 아니라 맥용 버전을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이것을 한번 윈도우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 installer를 다운로드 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해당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다운로드 폴더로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서 직접 열어도 되겠죠? 자, 파일 열기를 선택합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게 터미널에서도 프로그램이 실행되도록 해야 합니다. 터미널에서 실행하게 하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add python.exe to path라고 하는 거, 이것을 반드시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뭐 install now로 해도 되지만 그냥 customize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자 정의 설정 그래서 확인하고 next. 자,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뭐 체크할 거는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뭐 라이브러리를 깔 거냐 말 거냐인데 뭐 그냥 이 상태로만 둬도 파이썬을 작성하는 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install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메시지가 뜨죠? 얘를 눌러서 여러분들 윈도우에다가 파이썬을 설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successfully 되었으면은 close로 닫아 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VS Code라는 것도 한꺼번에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S Code 이렇게 엔터를 치면은 자, 여기 Visual Studio Code라고 하는 이 홈페이지가 있죠. 자, 이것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뭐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 Download for Windows가 있죠. 자, 이것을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다운로드가 되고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같은 방법으로 실행해서 설치를 합니다. 자, 파일 열기를 클릭해주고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면 이렇게 Visual Studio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되고 다음을 눌러서 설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추가 작업 부분을 보면은 뭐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기를 할 거냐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데요. 이런 것들은 별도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을 선택해 줍니다. 자, 그리고 설치를 누르게 되면은 이것이 여러분의 컴퓨터에 설치하게 됩니다. 자, 설치가 다 되었으면 종료를 눌러 주시면은 이와 같이 Visual Studio Code라고 하는 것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인터넷은 윈도우는 더 이상 쓰지 않기 때문에 닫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화면을 보시면 되겠고요. 이 화면에 지금 여기 첫 번째 기본 설정이 있죠. 이것은 뭐 Copilot을 활용할 거냐 말 거냐 이런 부분인데요. 자, 이것을 뭐 쓰시려면 그냥 Setup Copilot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정에 맞게 Copilot을 실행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뭐 굳이 Copilot을 사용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Mark Done을 눌러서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가 Visual Studio Code가 설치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파이썬 코딩을 해서 실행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파이썬 모듈을 설치해 줘야 되는데 왼쪽에 이 사각형 부분이 있죠. 자, 이 사각형을 한번 클릭해 보면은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설치할 수 있는 항목들이 표시가 됩니다. 자, 이 중에서 파이썬으로 시작된 거에서 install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파이썬과 관련된 부분이 이렇게 모두 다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설치가 끝나면은 이 파이썬 모듈이 완성이 되고요. 자, 여기 위쪽에 있는 거는 다 닫으셔도 됩니다. 자, 이것도 닫기를 해주고 지금 체크가 다 된 상태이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새로운 폴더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서 오픈 폴더를 선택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컴퓨터에 폴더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 C 드라이브에 바로 프로젝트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 드라이브에서 새로 만들기 폴더 프로젝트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시면은 이 폴더가 하나가 형성이 됐고요. 여기에서 폴더 선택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폴더가 믿을만 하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거는 체크하고 Trust Yes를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왼쪽에 프로젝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다가 새로운 파일을 만들려고 하면 이 프로젝트에다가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면은 이 폴더가 플러스 표시 그리고 폴더에 플러스 이런 것들이 있죠. 이거는 파일을 새로 만드는 거고 이 두 번째 거는 폴더를 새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만들고 여기에다가 임시 temp.py, 파이썬의 프로그램 명의 확장자는 py입니다. 그래서 temp.py를 엔터를 쳐 보시면은 자, 이와 같이 오른쪽에다가 여러분들이 이 파이썬 코드를 넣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화살표가 나타났죠? 자, 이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파이썬 코드를 입력하면 여기에서 바로 실행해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이 화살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Visual Studio Code 안에서도 간단하게 파이썬으로 프로그래밍을 하고 실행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화살표가 나오게 하려면 앞에서 한 것처럼 이 확장 모듈에서 파이썬을 설치한 다음에 나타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되면은 여러분들은 파이썬 프로그래밍 할 준비는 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 처음에 파이썬을 설치를 했었죠. 자, 그것이 잘 설치되었는지를 먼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창을 좀 축소시켜주고 이 윈도우로 들어갑니다. 자, 윈도우에서 검색을 눌러주고요. 여기에다가는 cmd라고 검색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명령 프롬프트라고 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할 때마다 이렇게 검색하면 너무 번거롭겠죠? 그래서 이 명령 프롬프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해 둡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작업 표시줄 오른쪽에 명령 프롬프트가 나타나게 되고, 이제는 매번 이 명령 프롬프트를 찾아서 실행할 필요는 없겠죠. 자, 명령 프롬프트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실행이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C 드라이브의 유저의 제 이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파이썬이 잘 깔렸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ython, 이게 이제 파이썬이고요. 다시 빼기 빼기 버전을 입력합니다. 자, 그리고 엔터를 쳐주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파이썬 3.119라고 이렇게 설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파이썬의 버전, 그러면 이렇게 버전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파이썬이 잘 설치된 것입니다. 또는 py에서 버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y도 마찬가지로 이 파이썬 실행 모듈입니다. 그래서 버전하면 동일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버전이 표시되면 여러분들의 파이썬에 잘 설치가 된 것입니다. 만약에 버전이 나오지 않고 그냥 파이썬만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 제가 아까 설치할 때 체크를 해야 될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것을 체크하지 않고 설치한 경우에는 이렇게 버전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버전이 안 나오면 파이썬을 제거하고 다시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파이썬 설치는 바로 여기 윈도우에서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설정에서 앱으로 들어가면은 설치된 앱들이 표시됩니다.
여기에서 파이썬을 검색해 봅니다. Py를 해보면 이 두 개의 파일이 있죠. 자, 이것을 제거하고 재부팅 한 다음에 다시 파이썬을 설치하시면은, 그리고 체크를 잘 해주시면 문제없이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이렇게 파이썬 버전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체크 항목은 add python to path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파이썬을 간단한 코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Visual Studio에다가 이 temp라고 되어 있죠? 자, temp에다가 내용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무언가를 표시해 주는 거는 print입니다. Print 그리고 열고 큰 따옴표로 hello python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Visual Studio Code에서 저장할 때는 컨트롤 S로 저장을 합니다. 자, 실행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직접 실행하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자, 이 상단에 있는 실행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파이썬이 실행이 되면서 hello python이라고 하는 것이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명령 프롬프트에서도 가능한데요. 자, 우선 이 명령 프롬프트에서 C 드라이브에 있는 프로젝트로 가야 되겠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명령은 어느 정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은데요. 이 파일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볼 때 쓰는 명령어가 dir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파일 명령이 나타나게 되고요. 지금 현재는 유저의 컴퓨터 이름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전 단계로 갈 때는 cd 하고 한 칸 띄우고 점점 이렇게 해주면 바로 앞으로 올라갑니다. 또는 아예 처음으로 갈 수 있는 게 있는데요. cd 그리고 엔터키 위에 있는 원 표시 있죠? 자, 이렇게 꺽쇠 표시하고 엔터를 하면 첫 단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dir을 하면 이와 같이 폴더가 나타나게 됩니다. 제가 아까 이 C 드라이브 자체 프로젝트라고 폴더를 만든 이유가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동할 때 굉장히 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유저 이름에 들어가서 막 이렇게 복잡하면 가기가 쉽지가 않겠죠. 자, 여기 dir에 해보시면 이 프로젝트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요. 이거를 이동합니다. 이동할 때는 명령어가 cd입니다. cd 띄우고 이동할 폴더인 project를 입력하고 엔터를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C 드라이브의 프로젝트로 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dir을 입력해 보면 방금 만든 temp.py라고 하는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은 python 파이썬의 temp.py 해서 파일명과 확장자까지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엔터를 쳐주시면 hello python이라고 하는 요 명령어가 그대로 나타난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또는 py도 아까 명령어였죠. pytemp.py 이렇게 엔터를 치면 똑같이 해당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용 파일까지 잘 만들었다라고 하면 파이썬을 하실 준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코드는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됩니다. 모르셔도 되고 이 코드는 ChatGPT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차시에서는 이 Visual Studio Code와 ChatGPT를 이용해서 간단한 프로그래밍을 하고 실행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